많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요양시설에 들어오세요. 적응을 잘하는 어르신도 있지만 처음 요양시설에 오면 많이 힘들어하세요. 오늘은 우리 시설에 있는 특별한 비밀을 공유합니다. 전통예술과 어르신들과의 소통. 의미 있는 어르신들의 가치를 열어갑니다. 겁이 많은 준석 할아버지, 웃음이 많은 금자 할머니, 모두가 행복합니다.
참 오랜 세월을 살았습니다. 외로움마저 일상이 되었습니다. 굳게 닫힌 할머니의 마음도 조금씩 열려갑니다. 이제 할머니의 외로웠던 삶도 소중한 기다림이 생겼습니다.